할렐루야. 어, 여러분 우리나라 사랑하십니까? 우리 애국자들이신가요? 나라를 많이 사랑하십니까? 어느 정도 우리나라를 사랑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올해 이월 초순경에 나왔던 어, 이월 달에 나온 어느 기사를 보니까 이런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열 명 중에 여섯 명, 육십 퍼센트 정도가 아, 우리나라 살기 힘드니까 다른 나라로 이민 가고 싶다, 그런 이제 설문 결과에 에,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수년 전부터 좀 듣기에 안 좋은 단어이긴 한데 뭐 헬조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우리나라 살기 참 힘들다, 뭐 그런 표현들이 곳곳에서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그런 뉴스들을 보면 정말 국민들 중에 많은 숫자가 내가 사는 나라를 별로 사랑하지 않는구나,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좀 다행이라고 할까요? 최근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 국민들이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졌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어떻든 우리나라가 코로나에 좀 잘 대응하고 또 다른 나라들의 이렇게 모범이 되고 좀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우리나라가 살만한 나라구나, 또 특히 우리나라 의료보험 제도가 참 잘 되어 있구나, 이제 그런 평가가 코로나 이전보다 이후에 더 좋은 평가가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뭐 그렇든 저렇든 간에 이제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좀 애국심이 많이 높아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과거에 비하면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또 나라에 대한 소속감 갖는 것이 좀 많이 줄어든 듯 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여러분 나라 사랑 그러면 뭐가 먼저 떠오르십니까? 나라 사랑 그러면 왜 우리나라 사랑하죠? 우리는 한 민족이니까, 같은 핏줄 한 민족이기 때문에 사랑한다, 그런 게 좀 강했고요. 단일 민족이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적으로부터 우리를 구해야 되니까, 우리가 이제 남북 전쟁 이후에, 한국 전쟁 이후에 이렇게 여전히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니까 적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우리가 똘똘 뭉치지 않으면 또 전쟁에서 질 수가 있으니까 또 큰 더 어려움이 다가오니까 전쟁 때문에 우리나라를 이제 더 사랑하는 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이 두 가지가 많이 희석이 되었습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 단일 민족 국가 맞나요? 우리나라가? 어떤 사람은 이미 벌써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단일 민족 아닌 때가 이미 오래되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십팔 년도 통계를 보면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국내에서 다문화, 국제 결혼을 하는 비율이 구 점 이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문화 가정에서 출생하는 자녀들 비율은 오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결혼하는 열 커플 중에서 이천십팔 년도 기준 열 커플 중에서 한 커플이 국제 결혼 다문화 가정을 이루는 것이고요. 또 태어나는 아기들 중에 오십 명 중에 한 명이 다문화 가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통계들을 보면 아, 이젠 더 이상 우리가 뭐 단일 민족, 단일 민족, 한민족, 한 핏줄 그런 얘기한다는 것이 별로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다 우리 같은 국민이고 같이 사는 이제 가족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한민족이라고 하는 개념이 많이 이제 희석이 되었다는 얘기고요. 또 두 번째는 우리의 적이 과연 누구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전에는 우리 적 그러면 너무나 안타깝게도 우리 같은 민족인데 어쨌든 총부리를 겨누고 있으니 이제 적이 분명하게 존재를 했죠. 그래서 북한하고 전쟁을 하니까 어쨌든 우리의 적군 북한, 이게 분명할 때는 애국심들이 막 높아져 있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지면 안 되고 전쟁 나면 안 되니까. 그런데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과연 우리를 위협하는 적이 누구일까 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적이 한둘이 아닌 거예요. 여전히 전쟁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뭐 그런 면에서 총칼을 겨누는 북한도 뭐 적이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사실상 북한뿐만 아니라 총칼은 들지 않았지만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그리고 심지어 종교적으로 다른 나라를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 간의 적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바이러스가 전 세계의 적이 됐잖아요. 인류의 적 바이러스. 뭐 어떤 사람은 인류가 바이러스의 적이라고도 표현하던데, 어쨌든 바이러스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고통당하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의 적이 지금 심각한 적은 또 바이러스라는 얘기가 또 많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요, 외부에 있는 적들은 그래도 드러나기도 하고 또 분명하게 알 수는 있겠지만 보이지 않는 내부의 적들도 꽤 많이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 내부 안에 서로 정말 적처럼 하는 그런 집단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싸울 대상이 너무 다양하고 누가 적인지가 분명하지가 않은 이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런 때에는 정말 우리가 한 마음으로 똘똘 뭉칩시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국하는 마음으로 뭉칩시다. 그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어디 거리에 나가보면 다들 애국자인데 애국자들이 이렇게 모이고 이렇게 모여서 애국자들끼리 싸우기도 하잖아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나라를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에스더 말씀을 전체를 다 나눌 텐데요. 이 에스더 말씀을 통해서 정말 성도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방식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나눌 때 시간 관계상 이 에스더의 이야기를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을 전제로 해서 전체를 살펴볼 텐데, 혹여나 에스더 이야기 잘 모르시는 분들께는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라도 한번 길지 않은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성경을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에스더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그러면 여러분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아마 내용이 이런 걸 겁니다. 그 민족을 구한 정말 위대한 여인 에스더, 이렇게 알려져 있죠. 어, 이 에스더 이야기는 유대민족이 나라를 잃은 상황입니다. 지금 나라 없이 포로 생활하는 중에 일어나는 이야기와 사건입니다. 이 에스더 당시에는 페르시아가 제국을 형성을 하고 있었고, 뭐 여러 다른 나라들도 그렇지만 유대인들의 다수도 뭐 유대 지방에도 있었지만 이 페르시아 지방 곳곳에 흩어져서 이렇게 통치 아래에 있었습니다. 지금 에스더의 이야기는 시기적으로, 시기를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포로 생활이 거의 끝나갈 무렵 일 차로 포로에서 귀환하는 일이 있었고 또 이 차 포로 귀환하기 그 중간쯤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어떻든 지금 포로 상태라는 얘기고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나라가 지금 이 유대 민족처럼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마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단어는 독립운동일 것입니다. 우리나라 누가 지배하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독립해야죠. 나라의 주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이 유대 민족의 경우는 분명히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포로 생활에서 독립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포로 생활을 견뎌내는 것이 당연한 시대가 바로 이 에스더 시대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민족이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을 원하셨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런 뜻은 아니고 이스라엘이 범죄했기 때문에 범죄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벌 받아야만 했고, 또 벌 받은 후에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했기 때문에 지금은 그 벌 받는 기간으로 그 시간을 인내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로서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지내는 길이었습니다. 포로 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어떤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언제나 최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는 나라를 잃었으면 당연히 독립운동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 당연한 얘기지만 성도들은 그것 이전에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 포로 시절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행하고 계시는지를 잘 이해를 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에스더 또 모르드개는 이런 상황에서 비록 포로 생활 중에 있지만 그곳의 시민으로 잘 살아가는 모습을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아하수에로 왕 이야기에서 이제 이 왕이 왕, 새로운 왕후를 뽑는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될 때에 이 에스더도 아주 아름다운 여인이었기 때문에 왕후 후보로 이렇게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가 독립운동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왕후 후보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적군의 왕의 이렇게 부인으로 들어갈 바에 차라리 혀를 깨물고 자결하겠다. 그게 맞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에스더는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런 일에 그곳의 시민으로 참여를 했더라는 얘기입니다. 모르드개의 경우에도 역시 보면 자기 민족을 통치하는 그 이방 왕에 대해서 어떤 적대적인 관계가 아닌 그 돕는 관계로 일하였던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어떤 살해 위협, 암살 위험을 당할 때에 이 모르드개가 그 사실을 왕에게 알려서 왕을 돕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있는 나쁜 왕이니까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오늘 성경의 이야기에서는 에스더이든 모르드개이든 그곳에 포로 생활이지만 그곳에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여러분, 성경은 왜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좋은 내용도 아니잖아요. 포로 생활하는 얘기인데, 또 포로 생활하면 포로 생활을 했는데 독립운동을 해가지고 몇 년 만에 이렇게 독립했더라, 그런 얘기가 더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에스더 얘기는 포로 생활을 잘한 얘기, 또 그곳에서 그곳 왕을 돕는 얘기, 또 우리를 지배했던 왕의 왕비가 되는 얘기, 그런 얘기를 기록을 합니다. 왜 이런 얘기가 기록되어 있을까요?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역사의 과정 가운데서 성도가 속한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그곳에 거하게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그곳에, 그것도 가장 예쁜 에스더를 그곳에, 모르드개를 그곳에 두신 이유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지금 이스라엘은 나라가 없는 상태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여전히 나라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눈에 보이는 나라는 잃어버린 상황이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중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어느 곳에 살든, 한국이든 미국이든 아프리카든 어느 곳에 거하든 그곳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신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으면서 그곳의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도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성도가 속한 그곳에서 그곳의 시민으로, 대한민국 시민, 뭐 미국 시민 그렇게 살아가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실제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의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육신이 속한 이곳의 법을 따르기는 하지만 가끔은 양보할 수 없는 부분들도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이 땅의 나라에 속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더 궁극적으로 더 길게 보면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나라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가 한 백 년을 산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 국민으로서는 영원히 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스더, 에스더와 모르드개 같은 경우도 그들이 속한 나라에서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곳의 시민으로서도 열심히 살아갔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법을 더 우선적으로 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에스더 이야기를 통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더 삼 장에 그런 내용들이 잘 나와 있는데요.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 후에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아멘. 자, 여러분 보십시오. 무슨 얘기입니까? 제가 뭐 전체 다 설명은 못 드렸지만 대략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그 페르시아에서 포로로 살아가는 동안에 협조적으로 잘 했어요. 왕도 잘 살렸죠. 또 왕비 뽑는 데도 나갔고 뭐 그렇게 다 잘합니다. 협조적으로 살았는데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다른 모습이 보인다는 거죠. 전혀 비협조적인 모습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지위를 높여주어서 다 하만에게 다 절하도록 하라 그랬는데 절대로 굴복하지를 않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삼 장 사 절에 보시면 이제 모르드개가 이렇게 하만에게 절하지, 절하지 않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너 왜 그래? 왜 그래? 죽으려고 그래? 큰일 나려고 그래? 막 그렇게 권면을 하고 하는데 이제 하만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나는 누구입니다? 유다인입니다 라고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인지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모르드개가 오늘 성경에 보면 왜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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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로 절하지 않았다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분명하게 지금 나오는 것은 모르드개가 사람들에게 나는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모르드개가, 모르드개가 지금 하만에게 절을 하는 것은 만약에 한다면 그것은 유대인의 법에 어긋난 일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유대인의 법은 무엇입니까? 당시에 제국의 왕들은 신과 같은 존재들이었, 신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에게 절한다는 것은 신에게 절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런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우상에게 절하는 것입니다. 일 계명, 이 계명을 어기는 일이죠. 여러분, 이 얘기는 우리나라에서 설날 같은 명절에 뭐 어른들에게 세배하고 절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를 보면서 어, 세배도 절대로 하면 안 돼, 그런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다른 문화적인 배경입니다. 그런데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왕은 아니었지만, 왕은 아니었지만 아하수에로 왕이 그만큼 지위를 높여주었고 왕에게 절하도록 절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유대인인 모르드개의 기준에서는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은 이야기였다는 거죠. 그래서 모르드개가 절대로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다, 이 얘기는 하나님의 법을 끝까지 지켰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곳 시민으로 살아가지만 그에게 있어서 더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의 법이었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모르드개의 이런 행동은 당연히 하만에게 매우 불편한 내용이었고 하만을 매우 화나게 만든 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권력이 있으니까 이 모르드개, 괘씸한 모르드개 내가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런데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온 유대인들을 다 똑같으니까 다 죽이겠다라고 계획하고 진행을 하고 결국 그 일이 이루어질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중에서 에스더 역시 하나님의 백성다운, 하나님의 나라 백성다운 모습, 행동을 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유명한 구절인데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들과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그 다음 뭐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의 유명한 말이잖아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왜 이런 고백을 하겠습니까? 지금 이곳에서 만약에 유대인들이 몰살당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포로 생활 끝나고 다 회복시켜 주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고 계시는 중인데 유대인들이 다 죽으면 그건 하나님의 계획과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자기 민족을 구하고자 이렇게 나서는 것은 그냥 민족을 사랑해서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궁극적으로는 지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들을 사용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더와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라의 법을 어기면서까지 목숨 걸고 이 계획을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도가 하나님 나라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는 우리가 어느 나라에 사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어느 곳에 있는지는 아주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 하나님께서 그곳에 보낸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거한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담대하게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의무들은 다 해야 합니다. 로마서 말씀 국가편 나눌 때 여러분 말씀드렸죠. 우리가 나라에게 세금도 내야 되고 질서도 지켜야 되고 또 나라가 이렇게 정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다르지 않으면 순종도 해야 되고 뭐 등등등 여러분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국민으로서 지켜야 될 의무들이 많이 있지만 만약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다른 일이라면 담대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성도가 나라를 사랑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이렇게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야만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렇게 살아야 결국에는 우리가 속한 이 나라도 삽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나라 살리려면 내 나라 살리려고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대로 살아야 내 나라도 산다는 거죠. 그게 이제 한 가지 이유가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더 크고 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면서 전 세계를 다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다스리심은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가시적으로 드러납니다. 어떤 그 성도가 위대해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아하수에로 왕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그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서 그 하만의 계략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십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 결과가 이 에스더 내용의 그 결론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유대인들 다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에 유대인들은 다 살고 죽이려고 했던 하만과 그 일당들은 모조리 죽임을 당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팔 장 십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지금 결국에는 전세가 다 역전이 돼요. 역전돼서 죽임을 다 당할, 몰살 당할 뻔했던 유대인들은 다 살고 죽이려고 했던 하만 일당들은 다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과정 가운데 이제 사람들이 보고서 유대인들은 즐거워하고 사람들은, 그 본토 사람들은 두려움에 벌벌 떠는 거죠. 왜 두려워서 떨었을까요?
유대인 대적했던 사람들이 죽는 것을 보고 두려웠을까요? 물론 그 두려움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더 큰 두려움은, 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라는 분이 살아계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이 참 신이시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유대인들을 통해서 본 겁니다. 유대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유다인 된 본토 사람들이 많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나라도 없이 포로 생활하는 그곳에서 그 포로들을 통해서, 그 포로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곳에도, 그 제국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 책은 호주에서 목회를 하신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호주의, 호주 감옥에 임한 세우신 하나님 나라라는 책인데, 이, 이 책의 내용이 우리나라에서 영화로 제작될 뻔했다는 거예요. 뻔, 뻔했던 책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이 목사님이 호주에서 청소년 사역을 열심히 하는데 정말 헌신적으로 이렇게 도와주었던 그 청소년 청년으로 인해서 뭔가 누명을 쓰게 되고 이 목사님이 죄인이 되어 가지고, 외국엔 그렇잖아요. 이제 미성년자 잘못 이렇게 하다가는 뭐 큰일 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해가지고 감옥에 가서 일 년을 감옥살이를 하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감옥 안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건들을 기록한 얘기인데, 이 감옥 속에서 이 주인공 목사님은 이제 온갖 사람들을 다 만납니다. 뭐 마약하는 사람들은 기본이고, 감옥 안에서도 마약 사고 팔고 마약을 위해 돈 내놔 이렇게 삥 뜯고 하는 일들은 기본이고요. 어떤 사람은 자기 아내를 칼로, 이렇게 끔찍한 얘기인데 칼로 서른 번이나 칼을 찌르고 목을 베고 했던 뭐 그런 하고 들어온 사람, 또 어떤 사람은 중동 사람인데 무슬림이에요 하는데 살인 청부업자, 이 사람들은 사명감 갖고 살인을 하는, 그 내가 사람 죽이는 것은 뭐 알라의 뜻이다 그래가지고 아무렇지 않게 개미 죽이듯이 사람 죽이는 사람, 뭐 등등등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 억울하게 그 감옥으로 보내어졌지만 그 호주 감옥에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원받을 사람들이 있었더라는 겁니다. 그곳에서 이 목사님이 하나님 백성답게 그 뭐 이런저런 상황 가운데서 그냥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나는 전도사다, 하나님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고 복음 얘기하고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 영접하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다는 그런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성도가 어느 곳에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그 어느 나라도 완전한 나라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 우리나라 정말 좋은 나라 되기를 간절히 기대한다, 물론 가져야 되겠지만 여러분, 그런 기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가 꿈꾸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가 되기를 꿈꾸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가 자기 자신이 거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렇게 살아갈 때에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또 내가 속한 그 나라, 이 땅의 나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 이야기가 우리에게 정말 정확하게 그것을 보여줍니다. 나라가 없는 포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더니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 민족도 살게 되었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우리나라를 사랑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전쟁 일어나지 않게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또 경제 지켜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또 코로나 속히 종식되기를 여러분 반드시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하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를 해야 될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결단하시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성도가 머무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최고로 애국하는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나라 허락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사오니 이곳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순종하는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